안녕하세요. 팩토리 이십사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 문학리에 위치한 소형 공장입니다. 우측으로 가다보면 이렇게 마당도 있는데요. 이곳에다가 가설천막을 설치하여 더 넓은 연면적을 이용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 뒷면으로 가서 가설천막도 조그맣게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화장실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햇빛도 잘 들어와서 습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보니 누수도 없고 신축이라 깔끔하네요. 입구에서 바라본 모습은 더욱더 좋았고 에폭시 상태와 엘이디 전등 상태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정남면 문학리 공장 어떠셨나요? 현 공장은 매매로 나온 상태이며 대지 면적은 백칠십칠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며 공장 용지로 지목이 되어 있고 건축물의 주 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처마 기준으로 칠 점 일 미터의 높이와 세로 약 십구 미터, 가로 약 구 미터로 평수는 오십팔 평입니다. 전기는 기본 오 킬로와트가 들어와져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으로 이번 연도에 지어졌네요. 신축 공장이면서 단독 공장이고 민원 소지도 없을 뿐만 아니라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 육억대의 귀한 소형 공장이라 더욱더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칠백만 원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마지막에 모든 정보를 넣어드릴 예정이오니 보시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y